목양 칼럼 제5의 계절을 꿈꾸며 수난받은 그리스도를 묵상하며. 하나님의 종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뜻에 의해 상함을 받았고 질고를 당했다. 이것은 예수님의 고난과 죽으심을 통해 온 인류를 구원하시려는 하나님의 크신 계획이다. 예수님은 그 모든 고난을 도살장에 끌려가는 양처럼 묵묵히 견뎌내신다. 그분은 책잡을 흠이나 범과가 없었지만 우리를 사랑하시는 마음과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심으로 외로운 길을 걸어가셨다. 고난을 당할 때 아우성치고 하나님을 원망하는 우리의 모습과는 너무나도 다른 모습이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그의 자녀들에게 복되고 좋은 것만을 주신다고 생각한다. 그러나 이것은 착각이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하늘나라에 도착할 때까지 우리의 여정을 책임져 주시고 인도하신다는 것을 약속하셨을 뿐이다. 그렇기 때문에 때로는 우리의 성장을 위하여 혹독한 아픔과 시련이 다가오고 또한 우리가 가야 하는 길의 한 부분이 되어 우리를 엄습할 수도 있는 것이다. 물론 좋으신 하나님이 어찌 나쁜 것을 자녀들에게 주시겠는가라는 주장도 사실이다. 그러나 나쁜 것을 단순히 우리가 싫어하는 것 혹은 우리를 당혹해 하는 것 정도로 해석하는 것 자체가 더 커다란 문제를 안고 있는 것이 아닐까. 때로는 하나님께서 성도들에게 고통과 수난을 요구하신다. 더 원대하고 위대한 목적을 위해서는 말이다. 그것이 때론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기 위한 것일 수도, 때론 우리의 죄성을 다스리시고 훈련을 통하여 순종의 종으로 연단시키기 위한 것일 수도 있다. 때론 다른 사람을 구원하시기 위한 방편일 수도 있다. 하나님은 예수님에게 이러한 희생과 고통을 요구하시지 않았는가? 그리고 그 종의 수난을 통하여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가 이루어지지 않았는가? 이것을 통해 우리 같은 죄인들을 용서하시고 하나님께 나아가는 길을 여신 것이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더 커다란 선을 이루시기 위해서 필요에 따라 우리의 삶에서도 고통을 요구하실 수 있다는 것을 마음에 새겨야 한다. 그럴 때 우리는 왜 하필이면 납니까? 내가 무슨 잘못이 있다고 라고 반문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처럼 묵묵히 견디고 하나님이 이루실 그 영광의 역사를 기대해야 한다. 하나님의 놀라운 사역에 그리고 종의 수난 사역에 동참할 수 있는 기회를 허락하신 그분께 감사하며 말이다. 이런 마음의 자세가 갖춰질 때 우리는 비로소 하나님의 영광과 은혜를 체험하게 될 것이다. 그렇지 않으면 우리는 하나님을 향해 싸늘해지고 원망하는 지독한 사람이 되어갈 뿐이다. 인자의 온 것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려 함이니라. 누가복음 19장 10절 말씀.